박지현 일본 출국, 인천공항 백 명 이상 팬들로 북새통. 중국 아닌 첫 국제 협력 파트너의 정체는 누구? 어제 오전 대한민국 관문인 인천국제공항이 마치 대형 콘서트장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가수 박지현의 일본행 첫 해외 협업 프로젝트를 위한 출국 때문이었습니다. 출국장 입구는 순식간에 모여든 인파로 인해 뒤덮였고 그 중심에는 검은 선글라스와 트렌치 코트를 걸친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끄는 아이콘 박지현이었습니다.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완벽한 비주얼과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등장한 그는 순식간에 공항 현장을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명이 넘는 팬들이 그의 이름을 외치며 그를 향해 달려들었고 모든 언론사의 카메라와 스마트폰이 일제히 그를 따라 움직이며 현장은 그의 존재감으로 인해 압도되었습니다. 공항 관계자는 아이돌 스타급의 혼잡이었다고 전하며 그의 등장이 가져온 공기의 변화를 실감했습니다. 공항 전체가 마치 박지현의 즉석 무대로 변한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출국 정보의 미스터리 일본행으로 확인되다. 현장 취재 기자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과연 그가 어디로 향하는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시아 투어의 일환으로 중국 공연 일정일 것이라는 루머가 돌았습니다. 하지만 소속사 측은 언론과 팬들의 폭발적인 질문에 대해 단 한 문장으로 그 사실을 정리했습니다. 박지현 씨의 이번 해외 일정지는 바로 일본입니다. 이 단호한 발표 직후 팬 커뮤니티는 즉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그의 일본 무대가 성사되는구나. 한국 가수 중 일본의 감성 트로트 팬들이 이토록 간절하게 기다려온 적은 없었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번 일본 방문은 단순한 단독 콘서트의 성격이 아닌 현지 톱 아티스트와의 음악적 협업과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위한 공식적인 출국이었습니다. 감성 발라드의 여왕 사카모토 리와의 만남. 업계 관계자의 소식에 따르면 박지현이 이번에 함께 작업을 진행하는 인물은 일본 엔카와 연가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국민 디바 사카모토리 사카모토리로 확인되었습니다. 사카모토리 여사는 일본 내 감성 발라드의 여왕으로 불리며 수십 년간 일본의 전통 가요와 팝음악을 넘나들며 독보적인 커리어를 쌓아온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녀는 직접 박지현에게 콜을 보냈다고 알려져 화제가 되었습니다. 사카모토리 여사는 인터뷰에서 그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마치 봄비가 내리는 듯한 깊은 감정이 밀려왔다. 인간의 슬픔과 사랑을 동시에 노래할 수 있는 가수는 드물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은 일본 주요 언론에도 즉각적으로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니혼스포츠는 한류 트로트의 대표주자인 박지현이 일본 엔카계와 손을 잡았다는 제목으로 박지현 신드롬의 도쿄 상륙을 예고하며 현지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새벽부터 이어진 팬들의 헌신과 희망의 메시지.
인천공항에 모인 팬들은 대부분 박지현의 공식 팬클럽인 엔도르핀 멤버들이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비행기가 이륙하기 훨씬 전인 새벽 네 시부터 줄을 서서 그의 등장을 기다렸으며 지현아 일본도 우리가 간다라는 피켓을 들고 있었습니다. 한 팬은 눈물을 글썽이며 그가 웃는 얼굴로 손을 흔들어줄 때 하루의 피로가 모두 사라졌다. 그는 가수이기 이전에 우리의 희망이라고 말하며 그의 존재가 자신들에게 얼마나 큰 위안인지를 표현했습니다. 박지현은 출국 직전 잠시 시간을 내어 현장에 모인 기자들에게 짧지만 진심이 담긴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이번 해외 일정은 제 인생의 새로운 도전입니다. 무대 위에서 한국 팬들과 일본 팬들에게 진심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팬들을 향해 손을 흔들며 출국 게이트 안으로 들어섰고 팬들은 그를 향해 지현아 사랑해를 외치며 눈물로 배웅했습니다. 국경 없는 감정, 외교, 문화적 연결고리. 박지현은 트로트의 세대를 새로 정의한 인물로 평가받으며 이제 국경 없는 감정 교류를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과의 협업은 단순한 음악 교류를 넘어 인간의 공감대를 잇는 심리적 다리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즉 그의 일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국과 일본의 문화를 잇는 감정의 외교이자 문화적 연결고리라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이미 박지현의 일본 공연 일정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도쿄와 오사카에 있는 현지 팬클럽의 회원수가 이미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현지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에서 온 천사의 목소리를 빨리 듣고 싶다며 박지현 내일 도쿄에 온다라는 해시태그를 십만 건 이상 공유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방송 관계자는 박지현의 감성은 언어의 장벽을 초월한다. 일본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인간적인 따뜻함을 느낄 것이다. 그는 단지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이제 아시아가 기다리는 감정의 대사 대사이다 라고 말하며 그의 글로벌 파급력을 인정했습니다. 인천공항을 가득 메운 팬들의 함성은 그가 한국을 넘어 세계로 향하는 첫발걸음을 상징하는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노래로 국경을 넘고 싶어요. 음악은 결국 마음의 언어이니까요. 박지현의 한마디는 곧 이번 여정의 주제이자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알리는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가수 박지현 님의 일본 출국 소식으로 인해 인천국제공항이 일순간 마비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검은 선글라스와 트렌치 코트를 완벽하게 소화한 박지현 님의 등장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완벽한 비주얼과 카리스마를 뽐냈으며 백여 명이 넘는 팬들이 지현아를 외치며 출국장을 뒤덮었습니다. 공항 관계자가 아이돌 스타급의 혼잡이었다고 전할 정도로 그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고 그의 등장만으로 공항 전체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현장에 모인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은 박지현 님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국경을 초월하는 글로벌 스타로 발돋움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박지현님의 일본 방문은 단순한 콘서트 일정을 넘어 현지 톱 아티스트와의 음악적 협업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위한 출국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 커뮤니티는 즉시 열광으로 들끓었습니다. 소속사 측이 일본이라고 간결하게 밝힌 해외 일정지는 박지현 신드롬이 마침내 도쿄에 상륙했음을 예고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박지현님과 함께 작업하는 인물은 일본 엔카계와 연가계를 아우르는 국민 디바 사카모토리라는 사실이 공개되면서 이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사카모토리님은 박지현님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마치 봄비가 내리는 듯한 감정이 밀려왔고 인간의 슬픔과 사랑을 동시에 노래할 수 있는 가수는 드물다고 극찬하며 직접 러브콜을 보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은 일본 주요 언론에도 즉각 헤드라인으로 실렸으며 니스포츠는 한류 트로트의 대표 박지현이 일본 엔카계와 손잡다라는 제목으로 그의 일본 상륙을 대서특필했습니다. 이는 박지현님이 한국 가요계를 넘어 아시아 음악 시장에서 인정받는 감성대사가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사건입니다. 인천공항에 모인 대부분의 팬들 역시 엔도르핀 멤버들이었으며 그들은 새벽 네 시부터 줄을 서서 지현아 일본도 우리가 간다라는 피켓을 들고 응원했습니다. 박지현님은 출국 직전 기자들에게 이번 일정은 제 인생의 새로운 도전이며 한국 팬들과 일본 팬에게 마음을 나누고 싶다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기고 출국 게이트로 들어섰습니다. 팬들은 눈물로 그를 배웅하며 지현아 사랑해를 외쳤습니다. 박지현님은 트로트의 세대를 새로 정의한 인물이며 이번 일본 협업은 음악을 넘어 인간의 공감대를 잇는 심리적 다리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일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정의 외교이자 문화적 연결이라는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박지현님의 일본 공연 일정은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도쿄와 오사카 팬클럽 회원수가 이미 일만 명을 돌파했으며 현지 팬들은 한국에서 온 천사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며 박지현 내일 도쿄에 온다라는 해시태그를 십만 건 이상 공유했습니다. 일본 방송 관계자는 그의 감성은 언어의 장벽을 초월하며 일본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인간적인 따뜻함을 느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제 아시아가 기다리는 감정의 대사입니다. 인천공항을 가득 메운 팬들의 함성은 박지현 님이 한국을 넘어 세계로 향하는 첫발걸음임을 상징했으며 노래로 국경을 넘고 싶어요. 음악은 결국 마음의 언어니까요라는 그의 한마디는 이번 여정의 주제이자 박지현 님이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알리는 선언문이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 님과 사카모토 리님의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가 어떤 음악적 시너지를 보여줄지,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아시아 음악 시장에 어떤 새로운 파장을 일으킬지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지현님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해 일본으로 떠났으며 그의 귀환은 더욱더 빛나는 글로벌 스타의 위상을 안고 올 것임이 분명합니다.
십일월의 어느 날 오전, 인천국제공항이 일순간 멈춰 섰습니다. 공항의 출국장 입구가 순식간에 수백 명의 인파로 뒤덮였고 그 중심에 검은 선글라스와 트렌치 코트를 걸친 한 남자가 영화 속 주인공처럼 여유롭고 카리스마 있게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가수 박지현이었습니다. 그의 완벽한 비주얼과 압도적인 존재감은 순식간에 현장을 축제와 혼란이 공존하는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 백여 명이 넘는 팬들이 별표 별표 지현아 별표 별표를 외치며 그를 향해 달려들었고 언론사 카메라와 수많은 스마트폰이 일제히 그의 움직임을 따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공항 경비 인력은 즉시 긴급 투입되었으며 현장 관계자는 마치 정상급 아이돌 스타의 출국 때와 맞먹는 혼잡이었다고 전하며 박지현님의 폭발적인 인기를 실감했습니다. 그의 등장만으로 공항 전체의 공기가 급격히 달라졌고 마치 공항 전체가 박지현님의 글로벌 무대로 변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취재 기자들 역시 이 압도적인 장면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일본행, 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선언. 박지현님이 어디로 출국하는지에 대한 팬들과 대중의 관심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중국 공연 일정이라는 루머가 돌기도 했지만 소속사 측은 현장에 모인 기자들에게 단 한 문장으로 모든 의문을 정리했습니다. 박지현 씨의 이번 해외 일정지는 일본입니다. 이 한마디가 전해지자마자 팬 커뮤니티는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드디어 지현이가 일본 무대에 선다니 한국 가수 중 일본 트로트 팬들이 이렇게까지 간절히 기다린 적은 처음이다 라는 환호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번 일본 방문은 단순한 콘서트 공연을 넘어선 매우 중대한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바로 현지 톱 아티스트와의 음악적 협업, 즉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위한 공식적인 출국이었던 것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의 정보에 따르면 박지현님과 이번에 함께 작업하는 인물은 일본 엔카, 견가, 일본 전통가요 및 연가, 영가, 계의 국민 디바, 사카모토리, 판본리 였습니다. 사카모토리님은 일본 내에서 별표 별표 감성 발라드의 여왕 별표 별표로 불리며 수십 년간 일본 전통 가요와 팝을 넘나드는 독보적이고 압도적인 커리어를 쌓아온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놀랍게도 그녀가 직접 박지현님에게 러브콜을 보낸 것으로 알려져 일본 음악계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카모토리님은 한 인터뷰에서 박지현님의 목소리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마치 봄비가 촉촉이 내리는 듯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인간의 가장 깊은 슬픔과 가장 순수한 사랑을 동시에 노래할 수 있는 가수는 정말 드뭅니다. 그녀의 이 진심 어린 인터뷰 내용은 일본 주요 언론에도 즉각 헤드라인으로 실렸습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스포츠 신문인 별표 별표 니칸 스포츠 별표 별표는 별표 별표 한류 트로트의 대표 박지현, 일본 엔카계 거장과 손잡다 별표 별표라는 제목으로 별표 별표 박지현 신드롬의 도쿄 상륙 별표 별표를 대대적으로 예고했습니다. 국경을 초월하는 감정의 외교관. 인천공항에 모인 팬들은 대부분 박지현 님의 공식 팬클럽 별표 별표 젠도르핀 별표 별표의 멤버들이었습니다. 일부 열성 팬들은 새벽 네 시부터 공항에 줄을 서며 별표 별표 지현아, 일본도 우리가 간다. 별표 별표라는 피켓을 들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 여성 팬은 눈물을 글썽이며 별표 별표 그가 웃는 얼굴로 잠시 손을 흔들어 줄 때 밤샘의 피로가 모두 사라졌어요. 박지현님은 저에게 단순한 가수가 아니에요. 저희 삶의 희망이자 에너지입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깊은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박지현님은 출국 직전 현장에 모인 기자들에게 짧지만 진심 어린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이번 일정은 제 음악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새로운 도전이에요. 이 무대에서 한국 팬들과 일본 팬들에게 제 진심을 담은 노래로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따뜻하게 손을 흔들며 출국 게이트 안으로 들어섰고 팬들은 그를 향해 별표 별표 지현아, 사랑해. 별표 별표를 외치며 눈물로 그의 첫 글로벌 여정을 배웅했습니다. 박지현님은 이미 한국 트로트의 세대를 완전히 새로 정의한 인물입니다. 그의 음악은 국경 없는 감정 교류를 상징합니다. 이번 일본 거장과의 협업은 단순한 음반 제작을 넘어 음악을 통해 인간의 깊은 공감대를 잇는 심리적 다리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즉, 박지현님의 일본 무대는 단순한 해외 공연이 아니라 감정의 외교이자 문화적 연결이라는 거대한 의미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도쿄와 오사카를 뒤흔든 팬덤의 선행학습. 박지현님의 일본 공연 일정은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도쿄와 오사카 지역 팬클럽의 회원수가 일만 명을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현지 팬들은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별표 별표 한국에서 온 천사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싶다 별표 별표며 별표 별표 박지현 내일 도쿄에 온다 별표 별표라는 해시태그를 십만 건 이상 공유하는 등 폭발적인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방송 관계자는 박지현 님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박지현 씨의 감성은 언어의 장벽을 완전히 초월합니다. 일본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인간적인 따뜻함과 진정성을 느낍니다. 그는 단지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제 아시아 전역이 간절히 기다리는 감정의 대사, 대사입니다. 인천공항을 가득 메웠던 팬들의 함성은 박지현 님이 한국이라는 국경을 넘어 세계로 향하는 첫발걸음의 웅장한 상징이었습니다.
박지현님은 별표 별표 제 노래로 국경을 넘고 싶어요. 음악은 결국 마음의 언어니까요. 별표 별표라고 출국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곧 이번 일본 여정의 주제이자 박지현님이 만들어갈 새로운 글로벌 트로트 전설의 서막을 알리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이번 콜라보레이션이 한일 음악계에 어떤 새로운 바람과 감동을 불어넣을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지현님의 이번 일본 방문은 한일 양국의 문화적 교류뿐만 아니라 K트로트가 K-팝에 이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다음 주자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일본 엔카의 거장과의 만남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전통성과 현대적 감각을 결합하여 새로운 형태의 별표 별표 아시아 컨템포러리 발라드 별표 별표를 창조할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그의 성공은 향후 다른 트로트 아티스트들의 해외 진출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박지현과 일본의 국민 디바 사카모토 리와의 협업은 단순한 장르 융합을 넘어 한일 문화 교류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사건입니다. 엔카와 트로트는 그 뿌리와 정서적 깊이에서 유사점을 공유하지만 두 나라의 전통 가요를 대표하는 톱 아티스트가 정면으로 손을 잡은 것은 이례적입니다. 사카모토 리의 러브콜 의미. 사카모토 리가 직접 박지현에게 러브콜을 보냈다는 사실은 박지현의 감성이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일본 전통 음악계의 거장에게까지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그녀가 언급한 마치 봄비가 내리는 듯한 감정, 인간의 슬픔과 사랑을 동시에 노래할 수 있는 가수라는 평가는 박지현의 목소리가 인간의 보편적인 정서를 건드리는 힘을 가졌음을 명확히 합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국경 없는 정서적 힘을 공식적으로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감정의 외교로서의 역할. 한일 관계는 정치적, 역사적 이슈로 인해 민감한 측면이 있지만 문화와 예술은 언제나 화해와 공감의 다리 역할을 해왔습니다. 박지현과 사카모토 리의 협업은 양국 대중이 공유하는 한, 한, 과정, 정의 정서를 음악으로 엮어내어 별표 별표 감정의 외교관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문화적 연결과 심리적 유대를 강화하는 중요한 통로가 됩니다. 이십육 인천공항 마비 사태, 아이돌급 혼잡이 증명한 대중적 영향력. 인천공항 출국장이 백 명이 넘는 팬들과 취재진으로 마비되고 경비 인력이 긴급 투입된 사건은 박지현의 대중적 영향력이 단순히 티비 시청률에 국한되지 않고 실질적인 팬덤 동원력과 사회적 파급력을 가졌음을 증명합니다. 팬덤의 열정과 조직력, 새벽 네 시부터 줄을 서서 지현아 일본도 우리가 간다는 피켓을 든 젠도르핀 멤버들의 모습은 가수에 대한 헌신과 열정이 최고조에 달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의 눈물과 함성은 박지현을 별표 별표 가수이기 전에 우리의 희망 별표 별표로 여기는 강력한 정서적 유대를 반영합니다.
비주얼과 카리스마의 공인, 검은 선글라스와 트렌치 코트를 걸친 별표 별표 영화의 한 장면 같은 비주얼 별표 별표는 박지현이 트로트 가수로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톱스타로서의 외모와 스타일링 능력까지 완벽히 갖추었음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이는 그의 매력이 전 세대와 장르를 아울러 확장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확성기 일본 현지 팬덤의 폭발적 반응, 아시아가 기다리는 감정의 대사. 공식 일정 공개 전임에도 불구하고 도쿄와 오사카 팬클럽 회원 수가 이미 일만 명을 돌파하고 박지현 내일 도쿄에 온다 해시태그가 십만 건 이상 공유된 현상은 박지현 신드롬이 이미 일본 열도에 상륙했음을 보여줍니다. 언어 장벽을 초월한 감성. 일본 방송 관계자가 언급했듯이 박지현의 감성은 별표 별표 선어의 장벽을 초월 별표 별표합니다. 일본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별표 별표 인간적인 따뜻함 별표 별표를 느끼며 이는 일본 전통 가요인 엔카가 가진 깊은 정서적 공감을 박지현의 목소리에서 찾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는 이제 별표 별표 아시아가 기다리는 감정의 대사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된 것입니다. 박지현의 비전, 별표 별표 노래로 국경을 넘고 싶어요. 음악은 결국 마음의 언어니까요. 별표 별표라는 그의 마지막 한마디는 이번 일본 여정의 주제이자 그의 음악적 야망이 별표 별표 단순한 차트 순위가 아닌 인간의 마음을 잇는 것 별표 별표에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번 일본 출국 사태는 박지현이 한국을 넘어 아시아의 트로트 아이콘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했음을 선언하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양국 대중문화 교류의 중요한 발자취로 기록될 것입니다.